배신, 무고, 사형 요구. 이 기도를 바치신 뒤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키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동산에 들어가셨다. 예수와 제자들이 가끔 거기에 모이곤 했었기 때문에 예수를 잡아줄 유다도 그곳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유다는 대사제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보낸 경비병들과 함께 한때의 군인들을 데리고 그리로 갔다. 그들은 무장을 갖추고 등불과 횃불을 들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신상에 닥쳐올 일을 모두 아시고 앞으로 나가 나서시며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소 하자 내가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를 잡아줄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를 가야파의 집에서 총독 관저로 끌고 갔다. 그때는 이른 아침이었는데 그들은 부정을 타서 과월절 음식을 먹지 못하게 될까봐 총독 관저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결국 빌라도가 밖으로 나와 그들에게 너희는 이 사람을 무슨 죄로 고발하느냐 하고 물었다. 그들은 빌라도에게 이 사람이 죄인이 아니라면 우리가 왜 여기까지 끌고 왔겠습니까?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빌라도는 너희가 데리고 가서 너희의 법대로 처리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유다인들은 우리에게는 사람을 처형해, 사형에 처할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해서 예수께서 당신이 어떻게 돌아가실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너희는 이 사람을 무슨 죄로 고발하느냐? 빌라도는 묻습니다. 무슨 죄로 고발하느냐? 왜 인간들은 그렇게 예수님께서 평생 사랑을 베풀고 병을 고쳐주고 한없는 사랑으로 대해주셨는데 그런 분을 뭔 죄가 있다고 재판장으로 끌고 왔겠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찾고 찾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만나기를 원하는 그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막상 눈앞에 나타나니까 그들이 원한 것은 단 하나, 오직 하나, 그저 죽여만 주십시오. 우리의 인간의 기준과 신념과 판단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없애버리고 싶습니다. 제거해 주십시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우리 자신도 때로는 그러한 모습이 됩니다. 나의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주님께서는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받지 않을 것이다 하셨던 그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남을 판단하지 않고 살 수 있으며 어떻게 하는 것이 남을 판단하지 않는 것인지 예수님께서 친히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 모욕을 받아들이시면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웃이나 우리 아는 사람이나 가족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나 무능함, 그것보다 그것을 욕하고 정죄하며 남에게 전하는 것이 훨씬 더 나쁜 것이며 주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잘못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해서는 안 될 말, 또 이십구 절에 없는 말을 지어내고 수군거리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의하면 사형에 처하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는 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 주님을 죽음에 붙인 것은 빌라도나 유대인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죄인 것입니다.